이야, 안녕 여러분. 내 이름은 쿠엔틴이야. 그리고 이 사람은 내 친구 비비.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댄이야. 그리고 그의 친구 티파니지. 그나저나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 도착했을까? 발표자가 필요해. 여기 있어. 인형 제스를 만나봐. 왜 그렇게 큰 소리를 지르니? 그냥 레이저 눈이 달린 인형일 뿐이야. 그녀 앞에서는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제스, 친구들에게 보여줘봐. 우승자는 돈이 가득 든 가방을 가져갈 거야. 하지만 먼저 요리 challenge에서 승리해야 해. 피자부터 시작해보자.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모든 것에는 1분이 주어질 거야. 파이팅! 시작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아, 맞아. 테스트부터 시작해보자. 이를 위해 밀가루를 사용해. 컵에 부어. 여기에 우유를 추가하고 계란도 2개 더. 이제 모든 재료를 믹서기로 섞어야 해. 너희 이거 봤어? 믹서로 섞으면 될 것 같아. 오, 좋은 생각이야. 비비, 저쪽을 봐. 경쟁자를 제거하자. 쿠엔틴, 난 모든 걸 봤어. 너는 내 컵을 테이블에서 옮겼어. 어떻게 해야지? 정확해. 그냥 피자를 주문하면 되지. 아, 엄청나. 이제 맛있는 피자를 먹을게. 우와, 얼마나 빠르니? 피자가 정말 많아. 훌륭한데 살펴보자. 그렇지, 이상적이야. 정말 향기로운걸? 매우 기뻐. 피자를 모두 쌓아 올려놓자. 이것은 피자로 만든 케이크였어. 쿠엔틴, 어떻게 생각해? 상관없어. 그래도 피자는 더 맛있을 거야. 반죽은 이미 구워졌어. 나는 달콤한 피자를 먹을게. 초콜릿 베이스를 바르고 우리는 그 위에 누텔라를 뿌렸어. 마시멜로와 M&M을 추가하고 다음으로 모든 것에 너즈를 뿌릴 거야. 엄청나. 이제 조각으로 자를 거야. 어때? 맛있어 보이니? 난 마음에 들어. 이것은 젤리야. 얘들은 부드러워. 녹여야 해. 이때는 버너를 사용하자. 작동하지 않잖아. 뭐가 문제야? 이상해. 문제라도 되니? 왜 이렇게 무서워? 젤리는 녹일 수 없어. 내가 도와줄게. 내 시선은 레이저 같아. 이제 잠시 후 모든 게 준비되었어. 고마워. 좋아. 이제 액상 마말레이드가 완성되었어. 맛있는데? 젤리를 틀에 붓자. 우리는 젤리를 더 많이 꺼냈어. 그 위에 달콤한 젤을 붓고 잘라볼 거야. 훌륭해. 젤리는 굳어져 피자의 훌륭한 바탕이 되었어.
이제 잘라볼까? 정말 멋진걸. 데니, 그래. 내 피자가 더 맛있어질 것 같아. 나는 과일을 사용할게. 수박 위에 딸기를 올려놓자. 훌륭해. 다음으론 파인애플을 잘라. 이렇게 놓을 거야. 엄청나. 이제 블루베리를 꺼내보자. 그리고 우리는 피자를 자를 거야. 준비됐어. 오, 피자는 이미 준비되었어. 제시 인형에게 보여주자. 그녀는 무슨 말을 할까? 쿠엔틴의 피자를 내 피자처럼 망쳐야겠어. 타바스코 매운 소스를 조금 더 첨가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비비, 무슨 짓을 한 거야? 피자를 망쳤어. 시간이 다 됐다고. 4, 3, 2, 1. 피자를 맛볼 준비가 됐어. 그것들을 내게 줘. 엄청나. 피자가 모두 준비되었어. 먼저 마멀레이드부터 시작해보자. 우후, 매우 흥미로워. 맛을 한번 볼까? 맛있어. 이제 이 겹피자를 시도해볼게. 맛있어 보이네. 아주 좋아. 여기에는 무엇이 있니? 과일과 베리 피자야. 먹어보자. 나쁘지 않아. 달콤한 피자만 남았어. 시도해보자. 오호. 내 속에 모든 기어가 불타고 있어. 너무 매워. 이거 먹을 수 없어. 쿠엔틴은 가장 최악의 짓을 했어. 없애버려. 안 돼! 난 엉망진창이야. 이건 악몽이야. 으아! 오, 아무도 이걸 경고하지 않았구나. 이제 칵테일을 만들어야 해. 나는 기다리고 있어. 1분만 줘. 시간이 지났어. 오, 좋아. 나는 이미 무엇을 요리하고 싶은지 알고 있어. 우리는 접시 3개를 꺼낼 거야. 각각의 설탕을 첨가해. 엄청나. 설탕은 달콤해. 이제 rainbow popping 카라멜을 추가할게. 그리고 각 접시에 식용색소가 들어있었어. 저어보자. 모든 접시에 골고루 나눠주고 잘 섞어줘야 해. 효과가 있었어. 혼합물을 반구 모양의 틀에 부어줄게. 모든 것을 다 부은 후에 형태를 연결해야 돼. 그 결과는 폭탄이었어.
Wow.
우리는 그것들을 접시에 담았어. 더 많은 설탕 폭탄 만들기 준비됐어?
이렇게. 이제 스프라이트를 살펴볼게. 열어볼까? 아무것도 되지 않아. 왜? 좋아, 데니 도와줘. 당연하지. 내가 도와줄게. 내가 처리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어우, 효과가 없네. 비비, 좀 도와줄래? 어우, 데니, 데니. 준비됐어. 티파니 가져갈 수 있어? 고마워, 비비. 스프라이트를 유리잔에 부어. 폭탄은 레모네이드에 넣어야 해. 완성이야. 이제 내 차례네. 우유의 절반을 한 블렌더에 붓고 나머지 절반은 다른 블렌더에 부어. 초콜릿 시럽을 열어 우유에 짜넣고 또 다른 블렌더에는 블루베리 잼 한 스푼을 넣었어. 이제 첫 번째 블렌더에 누텔라 한 스푼을 넣어 닫고 저어주자고. 조심해. 이제 초콜릿 칵테일을 잔에 부은 다음 블루베리 칵테일을 붓자고. 아름다운데? 오레오 쿠키도 장식해주고. 우리는 M&M으로 눈을 만들 거야. 튜브를 삽입하고 준비됐어, 피비. 내가 직접 칵테일을 만들었다고. 오, 데니, 너는 결코 이길 수 없을 거야. 승리는 나의 것이야. 딸기우유를 추가하고 색깔 있는 타피오카는 이미 요리해두었어. 향이 정말 놀라워. 그리고 맛도 있었어. 타피오카가 들어간 우유 음료를 유리잔에 부어. 준비됐어? 어때? 휴, 됐어, 피비. 효과가 있는 게 무슨 일이야. 내 음료가 너의 것보다 훨씬 맛있어. 내가 망칠 거야. 안 돼. 내 완벽한 칵테일이. 오, 아마 데니가 이제 올 것 같은데? 나는 이런 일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을 거야. 네 칵테일도 망쳐버릴 거라고. 지금 말해줄게. 나는 용감하고 전혀 비겁하지 않아. 데니, 어떻게 이런 짓을 해? 난 최선을 다했다고. 시간이 다 됐어. 이제 시음으로 넘어가 보자. 시작해볼까? 이게 뭐지? 우와, 이건 폭탄이야. 우리는 이것을 스프라이트에 넣었어. 우와, 되게 부글부글거려. 시도해보자. 맛있는걸. 여기에는 무엇이 있지? 밀크쉐이크. 먹어볼게. 맛있어. 세 번째 칵테일이 남았어. 어, 쏟아졌잖아. 이걸 어떻게 마실 수 있지? 이건 확실히 맞지 않아. 피비가 길을 잃었어. 안녕. 아니, 그게 다가 아니야. 이건 완벽했다고. 모든 것을 망친 건 데니였어. 나는 완벽했다고. 아, 난 그런 거 싫어.
아하, 오레오 쿠키야. 먹어보자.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나를 위해 쿠키를 만들어줘야 해. 시간이 가고 있어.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할까? 생각해보자. 생각해봐. 정말 좋은 생각이야. 아이스크림으로 쿠키를 만들어볼게. 너무 맛있을 거야. 아이스크림 한 스푼을 먹어보자. 잠깐만. 정말 이렇게 있는 게 가치가 있나? 아니, 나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더 많이 먹고 싶어. 먹어봐야겠어. 오, 맛있다. 티파니, 너 왜 그래? 쟤는 아이스크림 앞에서 이성을 잃었어. 좋아. 나는 계속 요리를 할 거야. 오레오를 열어야 해. 오레오로 다양한 동물을 만들어 볼 거야. 여기에는 개, 고양이, 펭귄, 거미가 있어. 나는 정말 똑똑해. 티파니, 무슨 짓을 한 거야? 티파니가 얼어붙었어. 너무 빨리 먹어버렸잖아. 내가 해결할게. 해동해줄 거야. 휴, 고마워. 아, 시간이 별로 없네. 어떻게 해야 해? 정확해. 쿠키의 각 층에 아이스크림을 발라줄게. 정말 맛있을 거야. 아이스크림 더 줘. 이렇게. 한 층 더 바르고. 한 층 더. 정말 맛있게 생겼어. 난 확신해. 2, 1, 시간이 다 됐어. 쿠키를 한번 먹어볼까? 무엇을 할 수 있었나요? 여러분은 챌린지의 최종 후보자예요. 데니의 쿠키부터 시작해볼까? 오오, 작은 펭귄이네. 얼마나 사랑스럽니? 오, 나는 지금 매우 진지해. 빨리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그들은 여기서 무엇을 준비했을까? 우와. 어어. 티파니, 무슨 일이야? 얼어붙었어. 만세! 우리는 자유야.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도망갈 수 있어. <laughs> 넌 그냥 인형일 뿐이야. 우리를 따라잡을 수 없을 거야. 돈을 받자. 그리고 나눠 티파니. 우리끼리 말이야. 봐봐, 돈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많다. 우린 승리했어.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해요. 안녕.